724번은 3차 함수 fx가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하고 그리고 f1의 함수값이 4, f'1 값이 1, f'0 값이 1보다 클 때 f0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먼저 fx는 3차 함수, 최고차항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확인할 수 없고 먼저 가조건에서 fx가 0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란 얘기는 그래프 꼴을 한정 지어줄 수 있겠죠? 증가하는 함수라면 이렇게 접해서 두 개가 되는 경우랑 또 이렇게 접해서 두 개가 되는 경우 두 가지 경우가 될 거고, 최고차항이 플러스인 경우에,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랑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두 가지가 있겠죠. 그래서 총 네 가지 경우로 경우를 좁힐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 f에 x-fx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x값이 3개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란 얘기면 일단 여기 근을 알파, 여기 근을 베타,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로 지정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요거는 fx식이 0이 되는 x값은 x-f x값이 알파이거나 또는 베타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우리가 fxc 꼴은 이렇게 네 가지로 한정 지을 수 있으니까 결국에 fx는 넘겨주면 x-알파 그리고 fx는 x-베타 이렇게 쓸 수 있죠. 이 얘기는 3차 함수인 fx 함수와 1차 함수의 교점이 이 두 개의 교점이 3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. 만족하는 x값이 3개. 그 얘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기울기가 1이니까 여기는 기울기가 0이죠. 그러면 기울기가 1이야. 이게 x-알파라는 식이겠죠. 기울기가 1이. 그러면 여기에 0에서부터 출발하니까 이렇게 떨어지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두 개가 나오고 여기서 올라가면서 세 개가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지나니까 한 개가 나오겠죠. 한 개 이상이. 그래서 일단 네 개 이상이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 지나니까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. 여기서도 한 개 이상이니까 네 개 이상이 되겠죠. 그러니까 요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 경우는 가능하지 않겠죠. 증가하는 경우는. 그러면 감소하는 함수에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 가능하겠네요. Fx 함수와 기울기가 1인 1차 함수의 교점이 x값이 되는 거니까 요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? 요렇게 지나는 경우.
요렇게 지나는 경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나면 기울기가 세 개가 가능하겠죠. 그리고 여기도 하나, 또 얘도 요렇게 지나가면, 즉 요렇게 되면 하나, 둘, 세 개. 즉 감소함수에서 만족한 x값이 여기 알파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알파 베타랑 여기 하나, 총 3개가 되고 여기도 알파 베타 또 여기 하나 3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는 해당이 안 되고 이 두 가지 경우로 경우가 한정되는 거고, 그리고 f1 값이 4고 f'1 값이 1이네요. 여기서 우리가 f'0 값이 1보다 크고, 이 얘기는 이 두 가지 함수에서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인데, 여기서 기울기가 1인 f'2, 이게 기울기가 1이죠. f'2 값이 기울기가 1인 이 fx의 좌표 보면은 이게 1이 될 수 있고, 또는 여기 변곡점이 사이에 있겠죠. 여기가 f1이 될 수 있겠죠. 두 개가 이렇게 크게 좀 그려보면 fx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면 요게 기울기가 1이면 요게 변곡점이 대칭해서 또 여기 하나가 있겠죠. 이게 변곡점이 있고, 그러면 만약에 f' 이 값이 여기가 1이면 f' 0 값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 뒤쪽에 0이 있다는 얘기인데 f' 0이 1보다 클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 f'1이 1이라는 얘기는 이 지점을 의미하겠죠. 이 지점. 그럼 0이 변곡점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각 0보다 1보다 큰 이렇게 되는 거니까 0보다 큰 기울기가 되겠죠. 이게 f'0이 왼쪽에 있으니까. 그러면 결국에 여기가 f'1이라는 얘기고, 좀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지나고 여기가 1이란 얘기겠죠. 여기가 될 수 있는데 여기가 되면 f'0이 1보다 큰 게 존재하지 않죠. f0이 왼쪽에 있으니까 f'0 값이 이 변곡점 사이, 이 사이에 f'0 값이 있을 거고 기울기가 1보다 크겠죠. 요게 1보다 크니까 알파, 베타가 될 거고, 그리고 f1 값이 4라고 했죠. 양수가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이게 f'1이 되는데 f'2 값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값이기 때문에 얘도 해당이 되지 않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하나로 딱 정해진 거고, 여기서 함수값이 4가 되겠죠. f1에. 그러면 요거 x 증가분의 y 증가가 기울기가 1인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. 그러면 4 증가할 때 4 증가했으니까 요게 1이고 또 여기서 f'1 값이 1이 되는 거죠. 기울기가.
이렇게. 그러면 fx식을 표현할 수 있겠죠? Fx식은 최고차항 마이너스겠죠? K로 쓸게요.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, 그리고 여기를 우리가 베타라고 했는데 그냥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그리고 우리는 k랑 베타 값을 구해낼 수 있어요. 어디서? F1의 함수값이 4가 f'1 값이 1이기 때문에 여기서. 그러면 f1 대입하면 1 대입하면 4의 제곱이니까 16k 그리고 1 베타 값이 4가 되죠. 그리고 f' x 값부터 해주면 2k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k x 플러스 3의 제곱 미분하면 1이니까 이게 f prime x죠. F prime 1 값 대입하면 4, 8k 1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1 대입하면 16k 이 값이 1이 되겠죠. 그러면 요게 16k 곱하기 1 마이너스 베타가 4니까 2로 나누면 8k 곱하기 1 마이너스 베타가 2가 되죠. 요 값이 2로 쓸 수 있으면 k 값을 구할 수 있겠죠. 넘기면 마이너스 1이네요. 그러면 k 값은 마이너스 16분의 1이고 여기다 k 값에 마이너스 16분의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1이니까 곱하면 베타 마이너스 1이 4가 되는 거니까 베타 값이 5가 되겠죠. 그러면 fx식은 다 구했네요. 마이너스 16분의 1 x 플러스 3의 제곱, 베타가 5니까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고 0 대입하면 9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9, 45가 되죠. 그러면 16분의 45가 f0의 함수 값이고 얘는 소인수가 2밖에 없고 여기는 3과 5밖에 없으니까 약분 안 되죠. 그러니까 서로소 더하면 61이 답이 되겠네요.